사진 제공 LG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LG전자가 미국 시카고의 고급 호텔에 호텔 솔루션을 탑재한 올레드TV 사십오 대를 설치했다. B2B 시장에서도 올레드TV 시대를 열어간다. 십일 일 LG전자는 미국 시카고에 위치한 신축 호텔 메리어트 마르키스 시카고 메리엇 마크위스 시카고 스위트룸 등 객실과 부대 시설에 엘지 올레드 호텔 티비를 설치했다고 밝혔다. 메리어트 마르키스 시카고는 사십 층 높이 건물로 군더더기 없는 현대적 감각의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특징이다. 이번 엘지 올레드 호텔 티비 설치로 더욱 고급스럽고 깔끔한 이미지를 갖추게 됐다. 참고로 납품 규모는 오십오 인치 및 육십오 인치 올레드TV 총 마흔다섯 개다. 사진 제공 LG전자. 이로써 LG전자는 메리어트 마르키스 시카고의 기존에 설치한 엘시디 티비를 포함해 총 천삼백 대의 호텔 티비를 납품했다. 세계 각지에서 방문하는 투숙객들은 올레드 티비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뛰어난 화질과 얇고 세련된 디자인을 감상할 수 있다. LG전자는 깔끔한 객실 인테리어와 엘지 올레드 호텔 티비가 조화를 이뤄 투숙객들이 한 단계 높은 품격을 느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 제품은 호텔 관리자를 위한 편리한 관리 솔루션을 탑재했다. 호텔 관리자는 프로센트릭 프로센트릭 솔루션을 이용해 투숙객이 객실에 들어서면 자동으로 티비 화면에 띄울 웰컴 메시지, 시설 안내, 관광 정보 등 콘텐츠를 쉽게 편집할 수 있다. 사진 제공 LG전자. 또 LG전자 스마트 티비 플랫폼인 웹오에스를 탑재해 고객들은 객실에서 콘텐츠 감상, 정보 검색 등 서비스를 빠르고 쉽게 이용할 수 있다.
올레드 티비는 백라이트 없이 화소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을 내 완벽한 블랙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현존하는 티비 중 가장 자연색에 가까운 화질을 구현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또 시야각 성능이 뛰어나 어느 위치에서 보더라도 색의 변화가 없이 뛰어난 화질을 보여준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LG전자 북미 지역 대표 조주완 부사장은 올레드 티비만이 구현할 수 있는 화질 및 디자인의 편리한 관리 솔루션까지 더한 엘지 올레드 호텔 티비로 비투비 시장에서도 돌풍을 이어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